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2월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될 확률이 과거 통계로 봤을 때 99.8%에 달한다라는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시죠. 아시다시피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얼마 전에 신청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참고한 그 프로그램은 코빗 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한번 가셔서 내용들이 좋기 때문에 한번 꼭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자, 현재 현물 ETF는 미국에 존재하지 않죠. 단 유럽과 캐나다에는 존재를 합니다. 미국에는 아시다시피 선물 ETF만 존재를 하죠. 현물이 아니라 가격이 오르냐 떨어지냐 이것으로 베팅을 할 수 있는 선물 ETF만 존재를 하는데요. 자, 이번에 만약에 승인을 한다면 미국 최초의 현물 ETF가 되겠죠. 자, 이거 보시면 아, 또 그 얘기냐. 지금 뭐 거의 7, 8년째 희망 고문하고 있는 거 이제 그만 좀 해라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과연 그럴까요? 전 세계의 부를 총 다 합쳐보면 약 300조 달러라고 합니다. 뭐 계산도 안 되는 엄청난 돈이죠. 그런데요, 그 돈이 대부분은 전통 금융 제도권에서 관리가 되고 보관이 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만 각각 그 300조 달러라는 돈이 대부분 묶여 있는 거죠. 그런데요, 현물 ETF가 이게 만약 이제 승인이 된다면 가상자산과 전통 금융의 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전통 금융의 막대한 자금이 이 crypto 자산으로 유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현재 거래소에 계좌를 만들 수가 없죠. 지금 5개 거래소 외에는 뭐 일반 어떤 은행 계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서비스를 은행들이 지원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ETF가 승인이 되면요, 그 전통 금융과 은행들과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이 좀 손쉽게, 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해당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가 있죠. 선물 ETF와 달리 매우 긍정적인 효과가 있고요. 일례로 금 예를 많이 듭니다. 금의 시가총액이 지금은 10조 달러 정도 되는데요. ETF가 승인되기 전만 해도 약 10분의 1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자, 2004년도에 세계 최대 금 ETF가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약 10배가량 수직 상승을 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ETF는 전통금융과 해당 자산 간의 브릿지 역할을 해서 큰 자금 유입이 왔죠. 자, 금이 10배가 올랐다면 글쎄요, 비트코인은 얼마나 오를지 뭐 지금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많이 오를 수 있겠죠. 자, 미국에는 현재 3개의 선물 기반 비트코인 ETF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점이 있죠. 장기 투자자들에게 절대 유리하지 않습니다. 선물과 현물 간 가격 격차가 항상 발생을 하고요. 어떤 매 일정 시기가 되면 이거 보통 이제 월 말에 한다고 합니다. 정산을 해서 계약을 항상 갱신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마다 막대한 수수료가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물 ETF가 출시가 되면 이런 트래킹, 가격 간 격차가 이렇게 발생하지 않고요. 장기 보유하고 싶은 제도권 자금들에는 정말 새로운 채널이 하나 뻥 하고 뚫리는 거가 됩니다. 이게 바로 현물 ETF고요. 여기서 이제 블랙록이 실제 제출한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 트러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iShares Bitcoin Trust인데요. 이건 제가 이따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SEC는 내년 2월 이전에 이 지금 신청한 비트코인 그 ETF에 대해서 승인이냐, 반려냐, 아니면 연기냐 이런 답변을 반드시 8달 이내 해줘야 합니다. 내년 2월이 그 데드라인이라고 합니다. iShares Bitcoin Trust는 블랙록이 운영하는 ETF의 브랜드 이름입니다. 매우 유명한 비트코인 트러스트라고 하죠. 이것을 다른 회사에서 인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걸 보시면 혹자는 이거 신탁 상품이니까 이거 ETF 아니니까 별거 없지 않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의 GBTC도 신탁 상품이었죠. 그런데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의 환매가 불가능합니다. 한번 샀다가 이것을 현금화 시킬 수가 없는데요. 블랙록은 환매가 가능한 버전의 ETF로 신청을 했죠. 결론적으로 현물 ETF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ETF가 승인이 과연 날 것이냐. 근데 이제 그 확률은 월등히 높다고 이 코빗의 대표님이 얘기를 하시네요. 블랙록이 기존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와 다른 점이 뭘까요? 기존의 현물 ETF 반려했던 사유 중에 가장 많았던 게 뭡니까? 가격 조작에 취약하다. 시스템이 없었다.
투자자 보호를 너희들이 미흡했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블랙록에서는 미국의 나스닥이죠. 여기와 감시 공유 협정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가격 조작을 방지하겠다고 한 거죠. 자, 이렇게 되면 SEC가 계속 반려를 할 명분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요. 그 보관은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한다고 하고요. 자, 상장, 그 ETF 상품을 어디에 상장시키냐? 무려 나스닥에 상장을 시킵니다. 가격 조작 방지 시스템이 있다고 아예 그 이름까지 기재해서 제출을 했네요. 자, 코인베이스 지금 가격 많이 떨어져 있지만 글쎄요, 코인베이스가 없어질 회사가 아니라는 것은 이제 좀 다 아시겠죠. 자, 운영자금이 10조 달러가 넘어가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이기 때문에 이 승인 확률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 과거 저는 여기서 가장 많이 놀랐습니다. 과거 ETF 블랙록이 신청한 경력 총 576개 중 딱 한 개 빼고 575개가 승인됐습니다. 이걸 확률로 따져보면요. 무려 99.8%입니다. 이것은 뭐 거의 경이적인 수치죠. 블랙록이 실제 정치적인 파워도 엄청나다는 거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코로나 부양정책, 연준에서 정책을 하기 위해서 미국의 채권 시장을 대규모로 사서 돈을 풀었죠. 그때 이 업무를 대행한 회사가 블랙록이라고 합니다. 자, 그때 엄청난 수수료 수입을 챙겼겠죠. 자, 정치계 엄청난 인맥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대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블랙록은 실제로 연준과 SEC와 미국 민주당과 매우 긴밀한 관계에 있습니다. 자, 래리 핑크는 실제로 민주당의 정치 후원을 엄청나게 했고요. 평생 이 대표 래리 핑크는 민주당을 지지했습니다. 게리 겐슬러도 그 트럼프 전 대통령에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 바뀌면서 새롭게 영입이 된 인사입니다. 자, 대부분 민주당 의원들은 반가상화폐 성향이 있죠. 이것을 한번 종합해 보시면 민주당 의원들과 게리 겐슬러와 월가에 있는 이 은행 전통 금융들이 사실상 이 판을 다 짜고 있다는 결론에 저는 이르렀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자, 게리 겐슬러가 블랙록이다. 그리고 막대한 그 인물이죠. 래리 핑크의 ETF를 거절하는 거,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 생각은 이제 그래서 그러면 여쭤보신다면 저는 내년 2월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 이거 승인 가능하다고 봅니다. 최악의 경우가 발생한다고 해도요, 한두 차례 연기가 가능할 수 있다. 하지만 연기를 한다고 해도 저는 이건 역시도 미리 짜여진 각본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월가와 이 미국 정부 간 오랜 밀월 관계는요, 사실 이게 너무나 오래된 매번 반복되는 역사이기 때문에 결국에 블랙락의 손을 저는 들어줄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네요. 지금 타이밍상 지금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나 크라켄, 제미니 같은 미국의 소위 이제 조그만한 그런 어떤 그 골목 가게들은 이제 다 상폐를, 아니 이제 기소를 시켜서 없애고 싶은 거죠. 그리고 피델리티, 시타델, 찰스 슈왑, 도이체방크 지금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죠. 캐나다의 유기상업은행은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없죠. 그래서 지금 뭐 샀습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상장사 중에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기업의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자, 현물 ETF가 승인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실제로 노무라 증권에서 기관 투자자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무려 90%가 가상자산에 관심이 있다. 그 이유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다양성을 위해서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2024년 2월 비트코인 현물 ETF, 이게 저는 된다고 보지만 어쨌든 그 몇 개월 후에라도 되겠죠. 2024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습니다. 2024년 11월 미국의 대선이 있죠. 2025년 1월 BIS, 중앙은행의 중앙은행이죠. 여기에서 전 세계 중앙은행들, 민간은행들에게 자기 자본의 2%까지 코인 보유를 허용했죠. 이 시행일이 25년 1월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그렇게 이게 많이 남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면서 기다리시면 좀 더 쉽지 않을까요? 자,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